정글 피즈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 정글을 쉬바나네요. 쉬바나면은 나보다 6렙이 엄청 빨리 찍히겠네.
여기를 노린
몸 좀 대주지. 씨. 한 대도 안 대줬어, 나쁜 놈들. 나도 한 대 정도 맞아줬다. 내가 bottom이었다면 한 대 정도 맞아줬어. 1, 2, kiting, 아씨, kiting, kiting, kiting. 맞으려는 순간에 좋아. 한 대 찌르고 죽겠죠 이거? 나이스. 좋아. 나쁘지 않아. 피 많이 있어. 이 정도면 생각보다 피가 많은 거라고.
못 따라잡을걸?
레드 먹고 top갱. 일단 피즈 대 쉬바나 같은 경우에는 피즈가 jungling에 매우 후달리기 때문에 킬로 빠르게 템을 뽑아서 up을 하는 걸로 가야 되겠습니다. 레드 먹으면 다리우스 정도는 두드려 팰 수 있지 내가. 진짜 jungling 빠른 애들은 레드 봤을 때 막 강타쿨 20초 이런데 20초. 근데 얘는 딱 도네. 얘 갱 못 가. 갱 못 가, 갱 못 가. 피 보니까 갱 갈 체력이 아니야. 그래도 한번 해봐야지. 간다, 간다, 간다. 그래도 한번 해봐야지.
빨랑 가자.
일단 해보는 거야. 아, 근데 얘 바이가 땄다 이거. One.
퍼스트
오케이, 나이스 샷. 유후. 나쁘지 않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도 땄네요. 좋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이 술술 잘 풀린 듯 했지만 따였다. 따일 수 있어. 일단 피즈 자체가 딜이 세기 때문에 초반에는 그냥 바로 정글템 올려서 조금이라도 더 정글을 도는데 피를 아끼면서 돌 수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번 좀 그냥 다리만 좀 조져볼까 그냥? 다리우스?
내가 먼저 갈 거지롱.
다리우스 다리 한번 잘라버려 그냥 확? 다 박살내 그냥? 다리우스 정도면 계속 달 수 있는데? 일단 지금 다리가 플래시가 없기 때문에, 그 다음 뚜벅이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top은 AD인데 정글은 AP이기 때문에 템을 하나 올려야 돼. 골라서 올려야 돼. 그래서 무조건 죽일 수밖에 없죠.
짱머리 긁어버리자.
근데 웬만하면 제가 불크를 먼저 올리지 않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인데 불크를 먼저 올릴 것 같아. 불크를 먼저 올렸다가 좀 세게 만든 다음에 라인전을 좀 이기려고 막 생각을 할 것 같은데. 일로 와 임마. 막 니가 죽을 것 같은 생각이 안 드니 막 어?
아니, 막기가 죽을 것 같지 않아? 쉐드! 쉐드! 표창! 표창! 야이 바보야! 와, 극혐이다 진짜. 근데
너희 따위들한텐
예. 저리 가! Oh yeah! Oh yeah! Oh yeah! 뭐지? 아니 저걸 왜 들어오는 거야? 야, 간다 간다 간다. To dive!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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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e.
좀 됐다.
이건 바로 칼 dive지. 그냥 때려 박아야 돼. Let's go. 후! 예! 좋아. 순식간에 4kill을 따내었다. 오, 굉장히 빠른데? 1, 2, 1. 아, 안 돼! 내 거야! 어! 예! Nice. 아, 근데 제가 죽인 게 왜 안 먹혔냐? 제가 게 먹혔어야지. 눈매 사고 신발. 좋습니다. 됐어. 피즈는 jungling 할 때 피가 안 차니까 피를 다 채워야 돼. 어느 정도 다 채워야 돼. 저러면서 얘가 따임 재밌는데. 아니야, 근데 아까 쟤 표창 날리는 꼴 보니까 못할 것 같은데 제가. <laughs> 어떻게 솔킬 땄지? 솔킬 딴 게 엄청 신기한데? 아, 근데 먹는 속도가 비슷한가 봐 초반에는. 쉬바나랑. 뭐야, 왜 이걸 먹고 있어? 예!
전장의 지배자.
예! 위로 아래로 아래로 위로. 예. 핫! 핫! 땄! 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나 무서워. One. 아우, 야스! 7분 40초에 7분 40초에 전설이야. 쩔었어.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kill을 이렇게 빨리 많이 먹을 줄은 몰랐다.
아, 안돼! 뭐야, 뭐로 딴 거야 방금? 티아멧에서 딴 건가? 티아멧에서 죽은 건가? 뭘 죽었지? 리븐 궁이야 아니면 티아멧이야? 티아멧임? 아, 티아멧인 것 같은데? 티아멧이라고 해. 리븐이 안 보이니까 궁을 킨지 안 킨지 몰라. 바로 사라졌어 시야에서.
헤엄쳐 갈까나?
아, 히드라 캐리어라고 말했네요. 리븐 킬 많이 먹었다. 3kill이야. 오. 그렇다는 건 제드가 뒤졌다는 건데? <laughs> 진짜 죽었네?
자, 빨랑 가자.
어? 제드가 죽었었구나.
적을 처치.
내 걸 엄청 신경 쓰고 있어서 몰랐어 죽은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언제 죽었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리븐한테 죽은 거는 좀 마음이 아픈데 내가? 어? 아, 근데 이제 진짜 다 개나 소나 챔피언십 끼겠다.
영동 있어?
아, 솔직히 챔피언십은 풀리면 안 됐어. 계속 안 풀리다가 왜 푼 거지? 챔피언십을? 챔피언십은 풀리면 안 돼.
헤엄쳐 갈까나?
어? 풀리면 안 됐어. 진짜 너무 이쁜 스킨이었는데. 약간 뭔가 소장하는 그런 맛이 있을 만한 스킨이었는데 이제 그런 게 없다 보니까 마음이 아프네. 죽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Hello? Hello?
적을 처치.
빠밤!
처치.
아! 아! 짜증나. 내 거여야 했어. 내 거여야 했어. 왜 네가 먹었어?
정물에 담가버리자.
내 건데. 그거 왜? 솔킬 못 따? 남자 솔킬이야. 솔킬 한번 보여줘. 내가 봤을 때 쟤도 못 딸 것 같아 근데.
공격이다.
쟤도 꼬라지가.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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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박아, 때려박아. 가고 있잖아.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기갱 쩔었다.
준비됐어.
나 한 번 갔다고 그렇게 표창을 잘 맞추면 되는 거니?
적을
어? 아니, 표창을 엄청 잘 맞췄어.
파괴했습니다.
What the hell?
내가 먼저 갈 거지롱.
어! Oh my god.
못 따라잡을걸?
아.
와, 제발 와드면 와드라 말하든가. 와, 아니 나 와, QW 쓴 다음에 있으면 원컵이니까 그냥 딱 딴 다음에 빼려고 했는데 <laughs> 짜증나. 아, 와드였구나. 아, 제 땀에는 리시베인 나오니까 어떻게 한번 1kill 노려봐야지 했는데 안 되네요. 굉장히 아쉽습니다. 아, 엄청 힘들게 살았는데. 아니, 야수 이렇게 거슬리냐 근데 짜증나게 진짜. 아까부터 자꾸 앵겨 얘가 그냥.
학살 중
와우.
땅덤 혼자 있어?
아, 제발 그러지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일로와.
안 무셔.
일로와. 이거는 QW로만 들어가면 킬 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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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어? 건들지마.
학살 중
건들지마 임마. 아씨. 아씨. 시야가 갑자기 사라졌어. 리븐 죽었네요, 리븐은. 아니 이번 판 너무 one side하게 게임 끝난다 진짜. 아, 정글 차이가 너무 심했어. 아, 좀 살살 걸 그랬나? 안돼 안돼 안돼. 부술 때 확실하게 부숴줘야 돼. 그게 예의지. 그게 예의야.
이렇게 말까나?
게임을 빨리 끝내주면 끝내줄수록 좋을 거고.
학살 중
저 차라리 어차피 질 게임인데 이런 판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우 예. 뭐 임마. 어? 4kill밖에 못 먹은 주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차라리 많이 먹는 사람 죽는 게 낫지.
첨벙 첨벙.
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죽었지롱. 좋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따라잡을 걸.
뭐야? 뭐야 저거? 퍼포먼스야 뭐야? 여기 숨어있어.
자, 빠져라.
빵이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와, 씨, 짜증나. 아니 뭔데? 뭔데 뭔데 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조금만 더 생각을 잘했더라면은. 아니야, 근데 생각할 것도 없었어. 근데 플래시가 있는지 어떻게 알아? 어? 플래시 있는지 어떻게 알아 내가? 난 몰라. 몰랐어, 몰랐어.
미포가 잘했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포가 잘했어. 미포가 잘한 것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우, 오, 센데?
갈 거지로.
미스포춘 세다 우리 팀. 별로 못 컸는데. <laughs> 별로 못 컸는데 엄청 세네. 14분인데 지금 킬이 15kill이네요. 엄청납니다.
신기한 거 보여줄까?
이렇게 잘 클 수도 있는 거지 뭐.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어 임마.
더블 킬.
아우 예. 오, 다행이다. 때렸으면은 큰일 났어 저거. 두드려 맞았어. 블루 있어라. 누가 먹었냐? 블루 먹은 놈 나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아깝다. 아깝다.
준비됐어.
슝. 빨리 빨리 빨리. 아, 시바나 여기 있어라 제발. 없네. 시바나 어딨지? 여기 있나? 없네.
안 무셔.
어디 갔지 그러면은? 집을 간 거 같아요. 그러면은? 아니면은? 내뺐나? 어디로? 어디로 내뺐지? 아, 여기 있구나. 여기로 올 것 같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제발! 아, 아, 피즈 스트레스다.
못 따라잡을걸?
처치.
잘했어. 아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우, 진짜 잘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급격히 잘해진 기분이야, 느낌이. 딱히 살 게 없네요, 진짜로. 근데 그냥 지팡이나 사자. 그게 낫겠어. 지팡이 산 다음에 그냥 세게 세게 때리는 게 좋겠어. 발칸포도 실상 그냥 나와야 좋은 템이지, 점화석 들고 있으면 그렇게 많이 센 템이 아니라
내가 먼저 갈 거지로.
그냥 데스캡을 사겠습니다. 어차피 3분 뒤에 게임 끝날 텐데. 누구 올 것 같아 여기로. 안 오네.
서지.
좋아. 좋아. 아, 작작 점화 걸어 임마 진짜.
육지다.
저만 나한테만 거는 것 같아. 근데 나 저만 이번 엄청 많이 걸렸는데? 저 야스오랑 미스포춘이랑 번갈아 가면서 써 저 말을. 아, 넘어갈 생각이 없었지. 넘어갈 생각이 눈꽃만큼 없었어. 여기 있다 보면은
도저히 막을 수
킬을 딸 수가 있겠죠. 좋습니다.
전설의
너는 내 거야.
전장의 지배자.
넌 내 거야 임마.
못 따라잡을걸?
넌 내 거야 임마.
남은
마무리 좋아. 아직도 끝날란 멀어서 게임이. 근데 와, 이것도 이거 나름대로 제대로 진짜 짜증나겠다.
뭉쳐.
아직도 1분 넘게 남았어 시간이. 게임 다 끝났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터졌어. 3코어 반이야 벌써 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3코어 반도 아니겠다 이제. 이게 예전엔 쓸지만 나와도 반이라고 했는데 3코어 3분의 1 정도?
내가 먼저 갈 거지롱.
그 정도 되겠네요. 때리지 마. 오케이. 피 따였으면 살짝 마음 아팠지. 풀피로 가야 하는데
준비됐어.
딱 깔끔하게 마무리로 트리플 킬 먹으면 참 좋겠다. 여기 깔끔하니 트리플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전설의 출현. 제압되었습니다.
아, 크리 떴어. 대박. 제감동이 쿨만 있으면은 바로 땄는데 너무 아까워. 재간동의 쿨 이거 길어진 게 살짝 에바다. 이거 원래 1초 길어졌잖아. 1초 짧았으면 좀 땄지. 너무 아깝네 진짜. 서렌 쳐 빨리 이제. 그만하고. 그만할 때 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만할 때 됐으니까 서렌 쳐라. 이분 극혐. 뭘 본 거지 방금 내가? 본 게 있는데? 본 게 있는데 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도 귀엽다.
내가 먼저 갈 거지롱.
quadra kill 하러 간다 했으면서 뒤지게 맞았어. <laughs> 아니 quadra kill 한다고 해가지고 뒤지게 팬다고 했는데 안 됐어.
와우. 두 대 때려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하는 거지? 제발! 나 재간능이 썼는데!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재간능이 썼는데 죽었어.
잠시만요.
와, 말도 안 된다. 아니, 그냥 써렌 쳐자. 아, 제발 써렌 쳐자. 얘. 그만해, 이제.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기할 때 포기해야지. 포기 안 하면 이거 괜히 힘들어져, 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pentakill 못해. 절대 못해.
적을
5인 큐여도 하기 힘든 게 pentakill인데, 어?
포탑을 파괴.
이렇게 따로따로 게임하는데 pentakill 할 수 있을 것 같아? 절대 못해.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정글 피즈 플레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 딜량은, 근데 이번 판 딜량은 그렇게 압도적으로 차이가 날 것 같진 않네요. 보니까. 그러니까 적팀이나 우리 팀이나, 우리 팀 애들 다 보니까 다 거기서 거기였어. 압도적이네. 피즈 끝!